고린도전서는 심오한 영적 진리에 입각하여 교회 내의 여러 문제들을 체계적으로 다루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실질적인 삶에 도움이 되는 생활 지침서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제목의 말씀은 나는 내 것이 아니요. 여러분들도 알게, 알고 계시겠지만 제목만 들어도 음, 우리 전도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전하실런지 그래 나는 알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저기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이곳에 서는 것조차도 두렵고 떨리는데 제가 받은 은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은혜를 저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흘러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들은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의 핏값으로 우리는 산 그분의 소유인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오늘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본문을 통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또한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신앙을 사람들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무엇으로 고백을 합니까? 우리는 제가 유치부에서 예배를 드리면 애들한테 손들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손들어 보세요! 하면 부끄러워서 아무도 들지 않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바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신경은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 세상 밖을 향해 나의 정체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선교적이면서 나를 변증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이 우리의 정체성을 말하고 있는 신앙 고백을 하지만 사도신경은 엄밀하게 보면 교회 밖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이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좀 전에 읽었는 것처럼 십구 절, 이십 절에는요, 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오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의 몸은 누구로부터 왔다고요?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기 뜻대로가 아니라 만드신 이의 뜻에 따라서 삶을 살아가며 그 뜻을 이룸이 지음받은 자로서의 마땅히 우리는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우리의 본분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예수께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값으로 산 우리들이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알거니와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 조상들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받아야 할 모든 심판과 저주를 다 받으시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친히 피로 값주고 산 그야말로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세 번째는 성령이 거주하는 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임하게 해 주셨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 이후에 성도는 개인에게 영원히 내주하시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해 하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사람이 되었으며 성령께서 내주해 있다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이 있지만 내 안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짧은 시간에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설교하는 데 있어서 간증하는 건 좀 개인적으로 싫습니다. 그렇지만 부임한 지 이 개월이 되어서 잘 모르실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 예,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는 말씀을 듣고 제가 꼭 박힌 것이 있습니다. 드러내고 싶지 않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드러내게 하셨어요. 저는 스물아홉 살에 혼자가 되었습니다. 두 돌 지난 아들 그리고 태어나지도 않은 뱃속에 육 개월짜리 아이가 있었고 교통사고로 남편을 먼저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만 하더라도 하나님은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계셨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까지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상황에 놓이다 보니 그것이 삶에서는 드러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소위 독기를 품었습니다. 악착같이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에. 그래서 남편 장례식 하루 치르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저보고 독하다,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서는 제가 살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밤이면 밤마다 기도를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왜 제 인생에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왜 하나님, 이 두 살, 이제 갓 세 살 된 이 아들 보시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왜 저한테 이런 일을 주셨습니까? 묻고 물어도 하나님께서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얘기합니다. 그럴 수 있어. 믿음이 약해서 믿음으로 이겨내. 내가 네 마음 안다. 제가 그때마다 내뱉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비록 내뱉지는 못했습니다. 당신도 나와 똑같은 상황에 놓여봐라. 그 말이 나오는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말뜻을 이해가 되더라고요. 밤이면 밤마다 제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울분을 토해냅니다. 그런데 소리내지도 못합니다. 부모님이 들으실까 봐. 그래서 이 불만을 촉촉히 적실 정도로 그렇게 밤이면 밤. 왜 일을 그렇게 했느냐? 몸이 지쳐 쓰러지지 아니한 저는 잠을 단 한숨도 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내가 원망하고 불평을 토설해냈던 그 모든 것들이 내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였구나. 칼빈은 얘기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고난은 그 자체가 기도라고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는 그것이 현실로 받아들이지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제가 그렇게 울분을 토해내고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묵묵히, 세상 사람들은 저에게 와서 시간이 약이야, 잘할 수 있어. 여러분, 제발 그런 위로하지 마십시오. 그냥 가셔서 더 좋은 말 건네지도 마십시오. 그냥 가셔서 손 한번 잡아주시고 등 한번 쓰다마 주십시오. 그것이 그 어떠한 말보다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됩니다. 그냥 사랑의 눈빛으로 뿅뿅 쏘아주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왜 일을 당해야 되는지도 몰랐습니다. 저희 둘째 아들의 예명이 예복이입니다. 본명은 오지현이지만 예수님의 복을 받고 태어난 아이라고 주변에서 그렇게 불러주었습니다. 아비의 사랑도 받지 못하는 그에게 예수님의 사랑이라도 받으라고 사람들이 그에게 예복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어, 예복이 왔니? 전도사님, 대복이는 안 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큰 애가 대현이거든요. 근데 복자 돌림이라 생각해서 대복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혀 그렇지는 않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지 아니하였다면 감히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도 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원하시는 바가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예수님께서 나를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말씀이 너무나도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제가 소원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제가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기도는 주의 일하는 데까지만 멈췄습니다. 더 이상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주의 종은 아니 전도사로 이렇게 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버지의 일을 하겠노라 말하고 있, 말하다 보니까 어, 예전에 누리지 못한 기쁨을 누리게 되고 예전에 깨닫지 못하였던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우리는 지식적으로 너무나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일 년에 몇 독씩 성경을 교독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 마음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성령님께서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했다는 사실을, 그러나 내 삶에서는 드러나지 못했습니다. 내 환경이 너무 그러다 보니. 여러분, 지금 같으면 스물아홉 그러면 시집 장가도 안 갔습니다. 그런데 그 나이에 혼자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녀가 둘입니다 이러면 아이고 꽤 오래 살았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손꼽아 세려봤습니다. 십 년도 안 되고요, 딱 삼 년도 못 채웠더라고요. 그런데 이 결혼이라는 게 참 무섭더라고요. 오씨 집안에 두 자녀를 놓고 보니 제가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계셨는데 이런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내가 너를 생각하면 놓아줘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내 욕심으로는 너를 놓기가 싫구나. 세상 사람들의 그 어떠한 위로보다는 저는 할머니의 자기 속내가 드러나는 그 말씀이 저희가 차라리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위로받기 위해, 위안받기 위해서 많은 우상을 만들고 많은 사람들과 자기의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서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 잠깐뿐이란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위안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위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십니다. 삼십 대의 장정이 채찍에 살같이 벗겨져 나가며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십니다. 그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지셔야 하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다시 말해서 바로 내가 지어야 될 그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지고 가셨습니다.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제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잠시 잠깐 기쁨을 누리고 귀한 두 아들도 받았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잘 하지 않았습니다. 왜? 저의 치부이기 때문에요. 누군가가 저에게 물어보면 신랑은 뭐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는 네, 직장생활합니다. 또는 어른들이 애들한테 아빠는 뭐 하노? 라고 물어보면 돈 벌러 갔어요. 이렇게 가르쳤어요. 근데 한 분이 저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벌써부터 돈 벌러 가는 걸 가르치네? 그리고 저는 누군가가 신랑이 뭐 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제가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대답해야지. 그런데 일곱 살 난 아이가 저한테 대현이 아빠는 뭐 해요? 라고 물었을 때 제가 뒤통수를 한 대 맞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사람들한테, 어른들이 나한테 물어보면 그 말할 준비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물어볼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거짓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둘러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어린 아이의 말에 끝까지 대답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서 있지만 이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말씀을 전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목마른 영혼에 관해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었을 때 수가성 여인이 신랑이 여럿 있어도 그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책망하기 위해서 그에게 물었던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저는 감출 수만 있다면 저의 얘기를 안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제 삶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삼중적인 의미에서 삼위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핏값으로 주고 사셨고 성령께서 영원히 거주하는 거룩한 존재입니다. 저희들이. 그런데 여러분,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마음속에 복음이 없으면 복음을 들어도 우리가 반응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 말씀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내 속에 말이 없으면, 말씀이 없으면 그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 하나님께서 글쎄요, 기뻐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딴 데 있으면 어찌합니까? 내 마음이 세상 염려로 가득 차 있으면 어찌합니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위안을 받으셨습니까? 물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위로 위안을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그에게 마땅히 드려야 할 것, 올려드려야 할 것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건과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드려야 하는 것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반석으로 돌아가 가슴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반석, 흔들리지 않는 것. 그 반석은 나의 행위, 나의 의, 나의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반석은 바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반석을 굳건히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주는 위안과 위로는 일시적인 것입니다. 참된 위로는 되지 않습니다. 참된 위로는 환경이나 감정에 좌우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나는 하나님께로 지음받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산 존재요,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드러내는 지좌교회 지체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